충전 위한 지저분한 선들 싸 치워요. 야, 너 요즘 밤에 불편하지 않아? 내가 대박 제품 하나 추천할게. 볼트메이트 콘센트 멀티탭 LED 센서등인데 이거 진짜 물건이야. 자동으로 켜지고 꺼지는 센서등 기능 덕분에 밤에 눈 안 부시고 완전 편리해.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까지 있어서 침대 옆에 두면 더 좋아. 은은한 무드등 조명으로 침실 분위기 업그레이드 가능하고 설치도 완전 쉬워. 진짜 안전하고 실용적인 디자인이라 모든 기능 다 합친 멀티 솔루션이야. 센서등 덕분에 눈부심 없고 편리해. 이런 느낌이랄까? 볼트메이트 센서등으로 실용성과 분위기 한 번에 누려봐. 컴팩트한 디자인, 안전성, 편리함까지 다 챙겼어. 강추야. 헐, 너 아직도 충전기 막 엉켜있고 그러니? 진짜 불편하지 않아? 나 이번에 대박 아이템 발견했거든? 볼트메이트 무선 충전 큐브 멀티탭. 이거 있으면 그런 걱정 다 끝이야. 유에스비랑 C타입 포트가 다섯 개나 있어서 기기 여러 개 동시 충전 가능하고 무선 충전 패드까지 있어서 케이블 찾느라 고생할 필요 없어. 게다가 고속 충전 지원돼서 시간도 확 줄여주고 폴리카보네이트 내열 소재로 되게 튼튼하니까 막 쓸 수 있어. 사람들이 이거 쓰고 나서 기기 한꺼번에 충전할 수 있어서 진짜 편하다고 하더라고. 전원 제어 스위치랑 안전기능까지 있어서 안심하고 쓸 수 있어. 볼트메이트 멀티탭으로 너도 깔끔하고 효율적인 충전 환경 만들어봐. 친구야, 너 혹시 전자기기 많이 쓰면서 콘센트 부족하거나 과부하 걱정해 본 적 있어? 그런 문제를 한 방에 해결할 멀티탭 추천할게. 바우토 납작 큐브 고용량 멀티탭 콘센트 삼 구 유에스비 사천 와트인데 최대 사천 와트까지 지원해서 고용량 가전 사용도 안심이야. 유에스비 포트도 있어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고 내열성이라서 안전하게 쓸 수 있대. 사용자들 말로는 디자인 깔끔해서 공간 효율 최고라더라. 특히 고용량 기기 연결할 때 완전 만족스럽다고 해. 디자인도 예쁘고 기능성도 좋은 바우토 멀티탭으로 전력 문제 끝내자.